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요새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머니입니다. 건강이 머니예요. 그죠? 건강 이퀄 머니가 되는데요. 오늘 다룰 내용은 김남국, 이걸 내가 2020년 2월 19일 밤 12시에 찍는데 20일 날 올릴 거예요. 오전에 올릴지 오후에 올릴지 모르는데 지금 급격하게 그 총선 공천 과정이 더불어민주당이나 미래통합당이나 미래통합당, 미통당 이상하잖아요. 미래자유당 했으면 얼마나 좋았어요. 자유미래당이나 미래통합당의 공천 과정도 있고 해서 저걸 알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김남국이 조국 수호대 김남국이 금태섭이 김해영이를 좀 다르게 다뤄보겠습니다. 2020년 2월 19일 날 이 세 사람의 언변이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과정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어요. 그죠? 지금 더불어민주당 공천은 문제가 많아요. 거기도 보고 있으면. 그런데 이기는 공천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미래통합당은 지는 공천으로 가고 있다 하는 게 고고TV의 지금 생각입니다. 2020년 2월 19일 자정까지 미래통합당의 공천은 지금 지는 공천으로 가고 있다 하는 게 생각이에요. 김영호 조심해야 됩니다. 김영호 잘못하면 말이죠. 뭐가 되느냐? 이항구가 되는 수가 있어요. 지금 국민이 요구하는 것은 고고TV는 어느 편도 아닙니다. 고고TV는 정치공학을 절대 따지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고 문재인 정권을 퇴진시키는 것만 목표를 하는 사람입니다. 김무성 편도 아니고 이언주 편도 아니고 유승민 편도 아니고 황교안 편도 아닙니다. 4월 15일 이후에 우리가 압승을 하게 되면은 다음에 대선 주자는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이 고고TV의 지론입니다. 나중에 보시면은 제 말이 어떤지 아시게 될 겁니다. 잠시만요. 이 그림이 자꾸 삐뚤어지더라고요. 내가 간혹 가다가 흥분해서 책상을 탁탁 쳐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일단은 김남국, 금태섭, 김해영을 말하기 전에 제가 2020년 2월 19일 밤 11시 반경에 올린 게 있어요. 11시에서 11시 반 사이에 이언주에 대해서 내가 40분을 찍어서 올렸어요. 이언주에 대해서 40분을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참 기니까 보기가 민망할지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 지금 현재 이언주는 PK 또는 미래통합당의 진박 친박보다 더 큰 분란주의자로 지금 등장을 했어요. 그거부터 제가 한 2분만 말씀드리고 갈게요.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다. 우린 이거 가지고 지금 싸웠죠. 3년 동안, 그건 3년 동안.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문재인 정권이 기회는 평등하지도 않았고 과정도 공정하지도 않았고 결과가 정의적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지금 이언주가 하는 게 뭡니까? 그죠? 김무성이가 불출마 선언을 한, 그죠? 영도에다가 자기가 그게 무주공산이 됐다 착각을 하고 현재 예비 후보들이 5명이나 뛰고 있어요. 당원들로 술렁대고 있고 부산 전체가 술렁대고 있어요. 그런데 태극기 부대, 즉 나이 드신 분들의 그 우파 유튜버가 온 데를 돌아다니면서 대깨문과 같이 댓글로 갖다가 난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죠? 그래서 그 힘을 믿고 나는 김영호 위원장한테 공천 내락을 받았다. 전략공천 받기로 했다 해가지고 뭐를 무시하고 있죠? 기회가 평등한 거, 과정이 공정한 거, 결과가 정의로운 것을 이언주 자체가 지금 깨고 있어요. 그죠? 이언주가 페이스북을 하고 동영상을 할 적에 뭐였습니까? 문재인의 평등과 공정과 정의를 그렇게 비판을 하고 비난을 했죠. 자신이 이언주 자체가 그거를 갖다가 기회는 불평등하며 과정은 불공정하며 정의는 비정의로울 것이라는 것을 갖다가 지금 공천 과정에서 이언주라는 여인이 나타나서 자체적으로 그걸 다 깨고 있어요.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진박 친박도 결국은 못 쳐낼 수가 있다. 왜? 이언주나 우파 유튜버들은 진박 친박을 등에 업고, 그죠? 진박 친박을 등에 업고 공천 과정에 개입하려고 그런다. 이런 거죠. 우파 유튜버를 등에 업고. 자, 고고팀은 어느 편도 안 되고 오로지 대한민국을 살리고 우리 정권을 찾아오고, 그죠? 보수가 개혁을 하지 않으면은 요번에 압승을 못한다. 지금 이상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이상하게. 그죠? 이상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완전히 개혁공천을 하고 경선을 다 붙여야 돼요. 정의 나갈 사람이 없다 하면은 전략공천을 하고 정의 상대편이 강하다. 그래서 우리도 강한 상대를 붙여야 되겠다면 전략공천을 하는 게 맞아요. 단독공천을. 그러나 이언주가 가려는 부산 영도는 부산이란 텃밭에서 지금 누가 나가도 다 당선이 되죠. 그죠? 거길 갔다가 왜 전략공천을 하고 왜 경선을 안 붙여? 이렇게 되면 말이죠. 미래통합당이 통합 안 된 것보다 못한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씀을 갖다가 심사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그리고 김무성이나 유승민을 갖다 그만 말씀하셔야 돼요. 자, 김남국, 금태섭, 김해영. 자, 나이부터 보죠. 김남국 82년생. 그러면 한 39되네요. 45대가 아니라 39이죠. 그죠? 김남국 39살, 김해영 77년생. 김남국보다 몇 살이 많습니까? 5살이 많으니까 한 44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금태섭 67년생. 67년생이면 뭐 한 54살, 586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사람은 3명 다 주목을 해야 돼요. 3명 다. 김남국, 금태섭, 김해영 3명 다 주목을 해야 되고, 금태섭이가 하도 지금 더불어당에 찌들어 있고, 그죠? 부정정당이고 사기정당이고 거짓말의 정당이고 조국정당이고 문재인 정당이다 보니까 옳은 말을 금태섭이가 하는 말이 상식적인 말이에요. 옳은 말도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치받거나 문재인 대통령을 치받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주 상식적인 말이라 이거죠. 상식적인 말. 잠시만요. 아주 상식적인 말인데 금태섭이가 어느 순간에 조국에 대해서 비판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더불어민주당의 개혁인사가 돼버렸어요. 그죠? 개혁 정도는 아니죠. 그 다음에 김영희라는 친구도 그래요. 이제 77년생이니까 45, 6살 정도 됐네요. 너댓 살 정도. 이 친구도 결국에는 개혁인사가 돼버렸어. 조국을 비판하고, 그죠? 민주당 자체 내를 비판하니까 개혁인사가 돼버렸어. 그죠? 큰 인물들이 아니야, 이 사람들이. 근데 갑자기 큰 인물로 부상을 하려고 그래, 지금 보니까. 그렇죠? 유승민 같은 애들이죠, 이 사람이 과거에. 그렇죠? 아무도 진박, 아무도 박근혜 대통령이나 진박, 썩은 새누리당에서 비판을 못할 적에 유승민이가 비판을 하면서 유승민급이 되려고 그래, 금태섭이 얘가 지금 보니까. 그죠? 그리고 김남국이는 거기서 돼가지고 머리 들이밀면서 나는 조국 수호대야. 나는 개국본을 갖다가 했어. 거리에서 싸웠어. 난 촛불을 들었어. 그러니까 내가 당신들한테 이겨야 돼 하는 거죠. 그죠? 김금남국은 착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렇게 이제 정신적으로 맛이 가면은 말이죠. 고칠 수가 없는 병이 나오는 거예요. 어? 평생을 저렇게 살아야 돼. 문재인 대통령 같이. 그리고 김해영에 대해서 한마디 더 할게요. 김해영이가 77년생 부산 연제구죠. 그죠? 40대. 이언주도 40대죠. 이언주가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앞으로 77학, 70학번들이 세상을 갖다 정치를 해야 되고 주도해야 된다. 이언주한테 하나 권하는데 이언주는 그 영도구에는 몇 년 동안 공천을 받기 위해서 뛴 한국당 당원이 있었잖아. 그죠? 걔네들은 친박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친구들이야말로, 거기 뛰고 있는 친구들이야말로 고생고생하면서 틀을 닦아놨고, 그렇죠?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에 투쟁을 한 사람들이죠. 부산에서. 그걸 갖다 그 사람들을 싹 쓸어버리고 이언주가 뭔데 가서 공천을 그냥 거저 먹으려고 그래. 그럼 이언주 보고 내가 하나 말을 하는 게 서울로 올라오고 경기도로 올라오기 싫으면은 김해영이 있는 부산 연제구로 가라. 김해영이 있는 부산 연제구 와서 너희 똑같은 애들 70년대 학번들에게 한번 붙어봐봐. 거기서 이기면 인정해줄게. 고고TV 제안입니다. 한국당에서 이런 방송을 좀 보시면 좋은데 고고TV 방송을 아마 안 볼 거예요. 대규모 방송은 보지. 바른 소리 하는 방송을 안 보는 것도, 바른 소리 하는 사람 말을 안 듣는 것도 우리가 4년 전에 새누리당이 망하는 과정을 지금 제가 섬찟섬찟 그 두려움이 들고 공포감이 들어요. 지금. 이 공천 과정을 보고 바미당 통합 과정을 보면은, 그 유승민계 통합 과정을 보고 미래통합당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그죠? 어제 뭐라 그랬어요? 연단에 미래통합당이나 이언주를 갖다가 연단에 세우고, 그 다음에 한국당 애들은 딱 저쪽에 놓고, 미래통합 요쪽에 놓고, 그러니까 유승민계에서 올라와서 인사를 하니까 정병규가 한 말 질러버리죠. 이게 뭐냐? 이게 통합이냐? 이게 신당 통합이냐? 그죠? 우린 대등한 관계다. 과거에도 그렇고 그 사람들이 새누리당에 있을 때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대등한 관계예요. 그거는 도로 새누리당이라고 조롱을 받지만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당이 깨져야 되고 없어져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유승민계가 거의 항복하다시피 나라를 위해서 들어왔어요. 백기투항식으로. 우리는 계획을 해야 되고 우린 자신 있으니까 들어왔어. 국민의 힘에 의해서 떠밀려 들어왔다 이거야. 그런데 한국당의 그 고리타분하고 그죠? 권위적이고 그죠? 그 기득권 안 놓겠다는 거야 지금. 그러면은 압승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것이 제일 두려워요. 중도 무당층이 지금 나왔어. 누굴 보고 나왔어? 유승민계가 들어오고, 그죠? 미래통합당으로 들어와서, 아, 그렇구나. 그래, 젊은 애들 왕창 끌고 들어왔어. 그죠? 국민의 단계들도 좀 들어와서 안철수계들도, 아, 보수가 바뀌려고 그러는구나. 그래, 무당층, 중도층들이 한 보수 찍어보자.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형성하고 있는데, 한국당 꼴통 노땅들, 진박, 친박들이, 유튜버 세력을 믿고 지금 버티고 있다. 이거 한심한 거죠. 자괴감이 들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은 고고TV는 어디도 편중되지 않고 진실만을 말하고 싶어요. 그죠? 그러니까 인기가 없어요. 저도 압니다. 욕만 얻어먹고. 자, 벌써 11분이 지났는데 4분만 더 하겠습니다. 지금 금태섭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금태섭이가 다시 조국 대전을 치를 수 없다. 다시 조국 대전을 치를 수 없다. 잠시만요.
지금 국민들이 조국의 사태를 보고 조국이가 얼마나 위선적이고 가짜 인생인지 너무 신물을 느낀다. 그래서 민심이 이반하고 있는데 조국 수호 선거가 되면 강서갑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수도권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금태섭이 나는 반드시 내가 공천을 받고 내가 승리해야 해서 당에 기여하는 것이 명제다 이렇게 하고 말을 하고 있죠. 그렇죠? 아이, 그 금태섭 같은 애가 이렇게 말하면 안 돼. 금태섭은 그냥 찌그러져 있고 이 김남국이라는 애가 공천을 받아야지 우리한테 이로운 거예요. 제가 썸네일을 김남국 잘한다. 김남국 공천돼야 된다. 정봉주 공천돼야 된다. 이러면은 안 봐요, 사람들이. 막 희한한 말, 자극적인 말을 해야 돼요. 아유, 참 자기가 느껴져요. 그래서 보시죠. 이런 말을 하니까 김남국이가 오늘 말이죠. 공천 신청했어요. 저녁 뉴스를 보는 공천 신청했고 얘는 그냥 조국 수호대전으로 갈려 그래요. 우리야 thank you지. 이렇게 되면은 thank you예요. 김남국이가 공천되기를 바래요, 저는. 근데 공천 안 시킬 겁니다. 내가 경선에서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경선 탈락을 시킬 확률이 많아요. 지금 민주당 애들이 정신을 차리고 있어요. 그죠? 얼마나 많은 악재가 터졌어요, 며칠 사이에. 우리 거지 같아요. 장사 안 돼요. 그 다음에 말이야, 허시태 민주당만 빼고 고발해버리고 얼마나 많은 악재가 터졌어요. 그거 말고도 많은데. 그러니까 얘네들이 정신 차리고 있는데 미래통합당이 지금 이상하게 되고 있다니까. 며칠 보고 있으니까 어제부터. 어디 이언주란 여인 나와가지고 말이지 당 전체를 흔들려 그래. 그래 혼자 나가 그러면은 혼자 나가서 말이야 당선 무소속으로 절대 요번에 당선 안 됩니다. 요번에는 무소속은 요번에 전멸해요. 그러니까 지가 들어온 걸 가지고 말이야. 한심하네 진짜. 그래 김남국이야 이런 말이에요. 이언주는 지금 보니까 김해영이보다 못해. 김해영이다 못해. 김해영이 이 친구가 부산대 출신인데 그래도 당의 원로들은 안 쳐받아. 근데 이언주는 당의 원로 그래도 최고의 정치를 가진 대선배를 쳐받는 걸 보고 내가 마음 싹 돌려버렸어. 당선이 돼도 지금 언젠가는 분란이 일어나. 당선이 돼도 분란이 일어나. 보세요. 제 말이 틀리나. 김남국 변호사가 조국 수호가 부끄러운가? 금태섭 의원님 너무 비겁합니다. 왜 권리당을 하나 없는 청년의 도전을 두려워하느냐? 조국 수호 프레임에 숨지 말라. 정정당당하게 나랑 선의 경쟁을 합시다.
금태섭이 당신이 골리앗이라면 나는 다윗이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걸 봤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해. 그리고 나는 개국본 개싸움 국민운동본부에 자원봉사도 했고 딴지 게시판에서 자원봉사도 했고 오후 3시부터 촛불 집회를 해서 금요일 저녁부터 날을 새면서 자리를 지켰다. 촛불 집회가 끝나고 다음날 새벽까지 거리 청소도 했다. 그렇게 수백만의 국민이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생계를 포기하면서까지 나는 헌신적으로 검찰개혁을 하라고 촛불을 들었다. 나는 거리에서 국민들과 함께 검찰개혁을 위해서 싸우고 조국 수호를 위해서 촛불을 들었는데 왜 금태섭 당신은 나를 갖다가 내 도전을 뿌리치느냐? 또 도전 뿌리친 거 없다? 남구가? 너 경선 신청했으니까 금태섭이하고 한번 이전 투구해봐. 반겨줄게. 그리고 너 반드시 이게 금태섭이한테. 그렇게 되면 우리는 thank you지. Thank you very much much much가 된다. Thank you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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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 much much가 되고, 여기서 이제 김해영이라는 애가 튀어나오는데 김남국과 뭐 5살 차이, 44살, 43살 젊은 애죠. 이게 한마디 해요. 김남국이 김 변호사 정치 영역에서 청년을 언급하는데 청년 정치는 나이가 젊은 사람이 하는 정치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 청년 정치에서 생물학적 나이보다 중요한 것은 청년 정신으로 기득권과 사회 통념에 대한 비판적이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보여주는 것인데 이것이 노무현 정신의 핵심이기도 하다. 99명의 예라고 말할 때 혼자 아니라고 말하는 건 용기가 청년 핵심이고 그거 99명과 같은 집단에 속하면 더 큰 용기가 필요하다. 아주 그냥 날카로워. 김영희의 말을 치게 보면요. 그래서 부산에 그죠? PK의 45개인가요? 지역선거가 거기서 유일하게 당선 가능한 애가 지금 얘예요. 김해영이에요. 내가 지금 현재 보고 있으니까 김두관도 위험해요. 나중에 보시면 알지만 김두관은 문재인 대통령을 등에 업었죠. 국민은 지금 문재인을 치라 그러죠. 그래 김두관이가 위험해요. 누가 나가든 홍준표가 나가면 이길지 모르겠어. 난 젊고 싱싱한 자기 공천을 했으면 좋겠는데 김두관이한테. 이언주 같은 애가 거기 나가. 김두관이한테. 그리고 이언주 같은 애가 김영희하고 붙어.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응? 감사합니다. 고고TV 이어명이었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요새는 뭐니 뭐니 해도 money equal health입니다. 건강. 코 조심하시고 코. 그죠? 감사합니다.